종목톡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창록 전문가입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모두의 종목톡톡 오창록 전문가입니다. 현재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오늘의 주요 종목과 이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주식시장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미국 증시가 좀 반등을 했죠. 보면은 S&P 500 0.7%, 그리고 나스닥 1.2%, 그리고 우리나라 반도체와 연관이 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2% 상승을 하면서 오늘 상승 출발이 기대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해서 출발을 했는데 이제 장중에 중국에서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중국 시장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지켜보시면은 상해종합, 홍콩 항생, 심천종합까지 해갖고 1%대 낙폭을 보이면서 이 지수들 또한 우리나라 증시하고 비슷하게 장 시작할 때는 좋게 시작을 했다가 상승폭을 다 반납을 하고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 역시 코스피가 1% 그리고 코스닥이 0.95% 이제 하락을 하면서 좀 마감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상승 종목 수보다 하락 종목 수가 약 한 2.5배 정도 되는 모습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오늘 매매 동향 같은 경우에는 하락장일 때 주로 나오는 바로 개인만 매수하고 외인과 기관들은 모두 이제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코스피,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코스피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빨간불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거의 안 보입니다. 지켜보시면은 셀트리온, 그리고 포스코, LG성화건강 이 세 개만 어떻게 보면 빨간불이 들어왔는데 사실 이렇다 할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반도체 또한 이제 장 초반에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삼성전자가 약보합, SK하이닉스가 2% 정도 이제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좀 특징적인 내용으로는 LG화학의 지금 하락이 폭스바겐의 배터리데이 이후에 지금 어떻게 보면 이렇다 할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휴대폰 사업부 관련된 이슈가 있는 LG전자가 오늘 6% 정도 하락을 하면서 전체적인 코스피 대형주들은 하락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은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씨젠이었습니다. 씨젠 또한 상승을 하긴 했지만 5% 이내에 어떻게 보면은 자그마한 상승세를 보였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약보합이나 강보합권에서 거래가 마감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어제 반등 이후에 오늘 어떻게 모습을 보일지에 대해서는 밤 야간 시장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섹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쿠키런으로 유명한 데브시스터즈가 시장 상황과 상관없이 엄청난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쿠키런 킹덤이 출시했을 때인데요. 출시하고 나서 엄청난 폭의 상승을 보여줬었죠. 아마 이제 10,000원 후반대였던 종목이 거의 40,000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1차로 횡보세, 그리고 2차 상승, 그리고 이번 주 지난주에 갖고 3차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이러한 기업들, 그리고 이렇게 데브시스터즈가 상승을 하면서 이제 관련된 게임주들도 어떻게 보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과연 살만한 종목이 무엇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는 일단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기업 분석만 좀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만 볼 텐데요. 보시면은 데브시스터즈는 지금 계속해서 지금 5년 동안 회사가 일을 좀 잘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지만 좀 긍정적으로 볼 내용은 여기서 2018에서 2019년도로 갔을 때는 적자폭이 확대됐지만 2020년도로 왔을 때 이제 적자폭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바로 쿠키런의 영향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보통 이렇게 하다가 흑자로 전환된다라고 하면은 보통 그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는데, 사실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과한 상승이 나왔다라고 좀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은 이제 어제 오늘 좀 좋았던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지금 전 고점을 지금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중국과 좀 연관이 되거든요. 이제 중국에서 뭐 판호와 관련된 종목이 바로 이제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 기업 분석 한번 간단하게 보시면 위메이드 역시 지금 봤을 때 적자가 지금 4년째 지금 쭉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자, 362억 적자에서 좀 좋아졌다가 다시 또 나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게임주들도 같이 움직입니다. 거기다가 언제든지 중국에서 판호가 발급된다라는 뉴스만 나오고 그 회사만 딱 집어진다면은 데브시스터즈만큼의 상승을 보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차트 한번 간단하게 보시면 <clears throat> 지금 일단은 여기서 한번 눌렸다가 이게 외봉이다 보니까 한 번쯤은 더 여기까지 올라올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좀 오랜 시간이 있었죠. 거의 3달이란 시간 동안 어떻게 보면은 이렇다 할 상승을 보이지 못하다가 이제 이번 주부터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여기서 이제 전 고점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위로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지만 지금 소위 말하는 요 상태가 됐어요. 요 상태가 이제 쌍봉을 만들었거든요. 여기서 쌍봉을 만들어서 이제 여기서 과연 이렇게 올라갈지 이렇게 빠질지에 대해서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이 종목을 좀 매수를 해보시고 싶다 하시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요 정도 가격까지 내려오면은 한 45,000원 부근부터 한번 매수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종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투스인데요. 컴투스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지금 큰 폭의 상승이 딱히 나오지가 못했어요. 최근에 이제 작년 말부터 이제 좀 좋았던 모습을 보여줬지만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좀 남겨둔 상황이에요. 남겨둔 상황이다 보니까 컴투스는 좀 자세히 좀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부근에서 이제 한 거의 한 달가량을 횡보를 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물량들을 어떤 식으로 잡아먹고 올라갈지 이러한 부분이 좀 중요하게 생각이 들고요. 컴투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신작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춰서 좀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 넷마블 한번 봐볼게요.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탄소년단의 지분을 빅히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소식에 작년 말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죠. 잠깐만 요거를 한번 요렇게 보면 되겠네요. 빅히트 상장이 어떻게 보면 기대감이 되면서 이제 이 종목도 넷마블이라는 종목이 100%나 상승을 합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이 내려오면 어떻게 되죠? 진짜 오랜 기간 횡보를 해요. 왜냐면 요때 거래량들이 어떻게 보면 손바뀜이나 아니면 요런 소화되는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1차 어떻게 보면 지지를 받았던 가격대에서 아직까지도 좀 매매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방금 전 컴투스보다도 만약에 이제 뭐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장기 투자 관점에서 요 넷마블을 어떻게 보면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시간은 좀 걸릴 수도 있다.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한 5달 동안 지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일어난다면 일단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15만 원에 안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까지는 못 가겠지만 못해도 18만 원에서 한 19만 원 정도까지는 지켜보실 수 있지 않을까, 요 정도 생각이 듭니다. 게임 산업에 대해서 앞으로의 방향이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쪽에 어떻게 보면 관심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게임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 질병 때문에도 뭐 저도 그렇지만 이제 모바일 쪽으로 어떻게 보면은 모든 회사들이 역량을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PC방처럼 이제 뭐 데스크탑이 있고 하는 게임도 아직까지 뭐 시장 자체가 뭐 줄어들거나 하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모바일 게임에 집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매출이 많이 나오는 리니지를 가지고 있는, 리니지 IP를 갖고 있는 NC소프트 매매 동향을 지켜보면요. 시장이 빠지던 오르던 간에 보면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실 NC소프트 같은 경우는 80만 원 정도까지 오면은 꼭 담아둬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종목인데요. 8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고, 이제 100만 원 위에 안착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어떻게 보면은 시세가 펼쳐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지켜보시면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게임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개별 기업들도 다 다르죠. 이 기업들이 과연 세계의 최대의 시장인 중국 시장에도 과연 이제 진출할 가능성이 있는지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대장이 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사업 보고서 한 번씩 살펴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오늘의 주요 종목과 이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